이쪽이 한강입니다. 한강. 저쪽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한강. 여기가 월드컵 대교. 여기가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왼쪽에 있는 게 육삼 빌딩이고, 앞쪽에는 신축 중인 빌딩입니다. 요거. 이게 더 높은 것 같아요. 어, 이쪽에 여기가 잠실 일이삼 빌딩, 잠실 롯데. 여기가 가스, 여기가 가스 연기 나오는 거. 야광으로 됐네요. 야광. 억새, 다른 이름 새, 어악새, 전국의 산야들.
자주빛을 띠는 황갈색 또는 은빛, 키는 일에서 이 미터. 아아 어학새 슬피 우니 가을인가의 어학새가 으악 으악하며 우는 새의 이름으로 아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학새는 바람에 날리는 늦가을의 정취를 대변하는 억새를 가리키는 말. 이름처럼 좁고 긴 억새의 잎에는 자, 아주 작은 가시가 있어 섣불리 손을 대면 손가락이, 손가락을 베기가 쉬우므로 주의.